말씀대로 순종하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인도하시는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나를 힘든 길로 가게 하신다고 해도 하나님의 종으로 순종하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는 우리 성도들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에스겔 선지자입니다. 에스겔의 속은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씀으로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에스겔에게 나올 것은 하나님이 채워넣으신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씀밖에 없는 것이죠. 이것이 여호와의 영이 임한 에스겔 선지자에게 정해진 길이었습니다. 심판의 말씀이기에 입에서 쓰다라고 하는 것이 옳을 것 같은데 에스겔의 입에는 것이 달다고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정말 꿀과 꿀송이처럼 달게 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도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허물을 깨달을 자가 없고 또 자기 허물을 알지 못함으로 결국은 영원한 저주로 끝나는 인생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허물을 깨닫게 된 것은 하나님의 큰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에스겔은 경고의 말씀을 받아들임으로 자신의 허물을 깨닫게 되고 또 그로 인해서 오직 하나님만이 구속자임을 깨닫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 불만이 있다면 그것이 곧 탐심에 붙들려 있는 증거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은 우리의 깊숙한 속까지 파헤쳐서 미처 보지 못했던 악한 것들을 다 드러내시고 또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볼 수 있도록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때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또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 속에서 역사하셔서 믿어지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패역하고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에스겔 선지자에게 사명을 부여하시고 말씀을 주시며 담대하게 영적 파수꾼으로서 그 복음을 전해 사명을 감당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도 이 세상을 향해 나갈 때 하나님도 알지 못하고 천국과 지옥도 알지 못하는 그 영혼들에게 지옥 가지 않도록 또 구원의 길을 알 수 있도록 우리가 열심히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를 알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영혼들이 지옥 가지 않도록 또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하나님이 계심을 우리가 선포하면서 오늘 한날도 복음을 열심히 전하기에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